안녕하세요. 오늘도 성령감사합니다로마서 8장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 하시하니, 곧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 죄인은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십니다. 육신을 따른 자는 육신의 일에, 영을 따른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니 육신의 생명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혼환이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이는 하나님의 법에 불복하지 않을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의 인자들은 하나님을 부시게할수없니다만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니냐고 영이 있나니 누구는 그리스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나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은 몸도 살리시니라 그러면 힘들다. 우리가 빛친가운데 육신에게 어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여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으면 살리니. 곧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가 다시 무서워하는 종이영을 받지 않냐고 양자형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십니다. 성령이 친는위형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또한 상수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와 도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입니다. 생각하는데, 언제고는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더라. 피조물이 고대한 만은 하나님의 아들이 들 나타나는 것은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함입니다. 암그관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지며 종로탄 게 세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에 영광이 저유에이는 것이에요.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보이는 것을 우리라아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꽃, 성령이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울 탄식하여 양자리 꽃, 곧 우리 몸에송량은비다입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했으며 보이는 소망의 소망이 소망이 아닌본 것을 누가 바라며, 만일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으로 기다릴지니다 이같이 성령도 우리의 위력함을 보우시하니우리 마땅히 기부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만하에서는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십니다 마음을 잡히시는 성령의 생각을 아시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우리가 알고 온니와하나님의사랑자 복구할 뜻대로 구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하나님을 위하 하신 자들 또한 그 아들의 행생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성하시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 또, 미리 정하신 그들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 또한 영원롭게 하셨느냐. 그런 적이 있되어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약 하나님이위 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하시고 우리 모든 성을 위해 내어주시니까, 어찌 빠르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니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대답신 날을 고아하리요 의롭다 하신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고 싶은 나이가 다시 살아있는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시네요, 우리하여 강구하시는 자수인, 누가 우리를 그리스의 도 사랑에서 끊으며, 팔라이나, 공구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야. 욕된 바, 우리가 종류 주를 위하 주문을 당하느며, 도살장을 양같이 여기는 받았나이다 한 바가 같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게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만매만 우리가 넉넉히 이깁니다. 내가 확실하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이나, 권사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기쁨이나, 다른 어떤 피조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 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 의 사랑에서 그리스도 아웃을 리라 아멘. 여기까지 로마스 팔짱 암송에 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합니다.